안녕하세요. 정화네바위솔 또 담아봅니다. 바위솔이 하나하나 깨어나는 모습 보니까 또 예쁘고 재미있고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담아봅니다. 선셋이 깨어나고 있죠. 아직은 덜 깨어났지만 예쁜 모습이에요. 이 아이는 주얼리예요. 주얼리 깨어나기 시작했죠. 색감이 이제 주얼리 색감을 조금씩 보여주고 있어요. 자꾸만 이 예쁜 모습에 빠져서 아침 저녁으로 여기 앉아 이렇게 살고 있어요. 이 아이는 홍학, 홍학이에요. 예쁘죠? 루제트도 엄청 커졌어요. 홍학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는 캥거루예요. 다산의, 그쵸, 다산의 왕이라고 캥거루는 이렇게 많이 자구를 물었어요. 지인이 오셔서 예, 한 주먹 따가지고 가셨는데도 이렇게 아직도 많이 남았네요. 풍성한 모습으로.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이렇게 바위 틈에서 있는 이 아이는요, 연정이에요. 연정. 깨어나기 시작했고 예쁜 모습을 보여줘서 다 또 담게 되네요. 피핀이고요. 피핀은 이렇게 루제트가 좀 자잘한 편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는 초이스예요. 초이스. 색감이 참 예쁘게 물들기 시작했어요. 초이스들도. 루제트 이렇게 커져가고 이제 초이스는 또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또 색감이 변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브론즈인데요. 브론즈는 추위에도 좀 약한 것 같고 더위에도 좀 약한 것 같고요. 겨울에 이렇게 좀 죽었네요. 지난 여름에도 죽어서 빈자리를 보여줘서 또 옮겨 심었는데 겨울에도 이렇게 좀 죽었어요. 자구들이 많아서 이렇게 따서 옮겨봤어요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예, 능유예요. 능유. 예쁜 능유들이야. 조개 껍질, 소라 껍질에다 이렇게 옮겼는데 가득가득 채워지네요. 능유예요. 여기에는 청거미, 그리고 이쪽엔 텍토름을 옮겨 심었는데 여기는 이끼를 이렇게 옮겨 심었는데 잘 살아줬어요. 그리고 호랑이 발톱이요. 오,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았어요. 이렇게 많이 달아줬네요. 네. 그리고 또 이쪽으로 오면요, 송엽국이 그래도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줬어요. 겨울을 잘 났네요. 네. 소라 껍데기가 가득 찼죠. 하나씩 떼어서 옮겨준 아이들이 이렇게 가득가득 찼어요. 이 오리 두 마리는 여기다 장식을 했는데 겨울 동안 이렇게 다 터져서 다 벗겨지고, 예. 그리고 이쪽엔 삼색, 이건 펜슬, 여기가 펜슬이네요. 펜슬. 그리고 이쪽엔 삼색이에요. 깨나기 시작한 삼색. 삼색 이 아이는 꽃봉오리처럼 이렇게 났잖아요. 좀 특이하죠. 지난 가을에 꽃이 펴서 꽃대를 다 자르지 않고 꽃만 잘라줬더니 꽃대가 살아서 이렇게 <laughs> 이런 모습으로 났어요. 신기하고 예쁘고 그러네요. 그리고 우리 집에 빈카가 이렇게 꽃이 폈네요. 빈카는 일찍 핀다고 하더니 예, 빈카가 살아서 이렇게 예쁜 보라색 꽃을 피워줬어요. 여러분, 한 주간 동안 또 즐거운 날 보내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.